예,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2월 17일 오후 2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법무사 수험생들이 부동산등기법 때문에 골머리를 많이 앓죠. 근데 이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요령을 모르니까 고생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 정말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일단 조문 달달 그리고 사법연수원 교재 서너 바퀴 돌려버리면 이거 다 해결됩니다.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2차 시험에서 부동산등기법 과락을 면하고 당당하게 합격했지 않습니까? 관련해서 DC 갤러리에 쓴 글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자, 부동산 등기법의 가장 효율적인 해결 70점짜리, 이 간단합니다. 시간 얼마 안 걸려요. 자, 부동산등기법 2차 과목 논술시험 70점을 가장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부동산등기법 조문을 달달 일단 해버리고, 예, 두꺼운 책 볼 필요 없어요. 200페이지짜리 사법연수원 교재 최종판이 2018년판입니다. 그걸 서너 번 읽어버리면 게임 끝난 거예요. 이러면 2차 시험에서 과락 면합니다. 정의 불안하면 다른 자료 좀 추가하든지. 자, 이게 가장 효율적인 부동산등기법 공부법입니다. 강의를 여기 조문 강의 있고, 예, 2018년판 예, 기본서 강의 있습니다. 이거 200페이지, 예, 나중에는 이거 <laughs> 하루도 안 걸려. 다 읽어버려. 하루? 예. 이 금방 끝납니다. 이렇게 하면 일단 부동산 등기법이 확 다 장악이 된 거죠. 아니, 조문 다 알고 200페이지 가지고 핵심 주제를 다 장악을 해버렸어. 그대로 시험장 가도 돼요. 저는 그렇게 해서 과락을 면했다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불안해? 그러면 자료 조금 더 챙겨. 근데 시중에 그 두꺼운 책 갖고 고생하면 이 주제 파악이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단출하게 딱 추려가지고 등기법을 장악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. 자, 이 방법을 모르니까 <laughs> 이거 며칠 걸리지도 않고, 예, 돈도 10만원 이하로 게임 끝납니다. 이걸 모르고 고생들 하는 거 보면 숨 막혀. 가르쳐줘도 못 따라하죠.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예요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